교육이 진행이 되어야 될 거고, 또 사회화 교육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건 아니라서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라든지 성향까지 바꿀 수는 없다라는 이야기를 드리, 말씀을 드립니다. 어, 반려견의 행동, 아까서도 앞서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교육 모든 걸 해결해 주지 않는데 왜 그러냐라고 생각을 하면, 행동이라는 게 사회화 교육, 교육으로만 이- 그 행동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행동이라는 건 어, 건강 상태에 반영도 돼요. 그래서 뇌 건강에 그랑도 연관이 있겠죠. 그래서 호르몬 분비, 막 저희 집 가, 저희 강아지 아이들 막 이렇게 좀 당황할 때 이렇게 입 주변을 핥는다거나 귀를 간지럽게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게 미, 그 당황했을 때 심박동수가 늘어나면서 미세혈관이 확장이 되고 미세혈관이 있는 부분들이 간지럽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 긴장했을 때 귀를 턴다거나 입을 쩝쩝거리거나 입 주변 핥는 행동 같은 게 나타나거든요. 그런 부분도 있고, 영양이나 통증, 뭐 먹는 음식에 따라서도 사실 아이들의 행동이 바뀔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신경 전달 물질, 그래서 이런 생리대사와 관련된 신체와 관련된 부분 때문에 행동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반려견의 경우에는 어떤 저희가 품종화 과정을, 품종 개량을 통해서 외모만 다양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의 어떤 특성들을 상당히 많이 만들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리트리버 같은 경우에는 사냥감을 회수해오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뭔가 물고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해서 어린 리트리버 아마 반려견으로 저기 하셨던 분 종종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자기 목줄을 물고 다닌다더니 아니면 다른 강아지 목줄을 물고 다니거나 공을 물고 다니는 걸 좋아하거나 나뭇가지 물고 다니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 리트리버에서 상당히 많이 보이기도 하고요. 또 목양견 출신인 강아지들은 목소리가 우렁차죠. 이렇게 뭔가를 쳐야 되잖아요. 소를 치던지 양을 치던지 해야 되니까 어, 잘 짖으면서 이제 뭔가 모는 행동 같은 걸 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런 유전적인 부분, 품종 같은 어, 부분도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요. 환경에도 영향을 미칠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기찻길 옆에 사는 강아지라면 늘 기차가 소리에 어, 이렇게 적응이 돼 있으니까 기차가 지나가거나 큰 소리가 들려도 무심하게 행동을 하겠죠. 이런 것처럼 아이들이 그 환경에 적응이 되거나 환경에 맞춰지면서 바뀌어지는 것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에 덧붙여서 교육에 의해서도 행동이 좌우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럼 교육 중에 사회화 교육이 어, 포함된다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잊은 거 없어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감사합니다.